요즘 시대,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? 정보는 넘쳐나는데 왜 머릿속에 남는 건 없을까요? 우리 모두의 고민이죠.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요약 능력이에요. 핵심만 딱 뽑아내는 거죠. 그냥 읽기만 하면 소용없어요. 내 것으로 만들어서 다시 조립해야 진짜 공부가 되거든요. 실제로 한 연구를 보면요. 그냥 읽는 것보다 다시 떠올리는 게 훨씬 효과적이래요. 수동적인 독서를 능동적인 이해로 바꾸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거든요. 바로 알려드릴게요. 방법은 딱 삼 단계예요. 핵심 찾고 근거 모으고 마지막으로 내 말로 다시 써보는 거죠. 자, 그럼 메라비언의 법칙에 대한 글로 한번 연습해 볼까요? 일 단계, 핵심 아이디어부터 찾아볼게요. 이 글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거예요. 다음 이 단계, 이 핵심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뭘까요? 바로 이 두 가지 사실이죠. 자, 이제 마지막 삼 단계. 이 둘을 합쳐서 내 말로 짧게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? 그런데 내가 한 요약이 괜찮은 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 체크리스트로 한번 점검해 보세요. 요약이 정확하고 명확한지 바로 알 수 있죠. 이건 그냥 독서 기술이 아니에요. 생각과 소통을 더 잘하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무기죠. 자, 이제 도구는 손에 쥐었어요. 다음엔 어떤 지식을 당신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겠어요?